내가 전에 밥을 줄 때는 이 컵으로 요 정도씩 줬다? 근데 이제 국자로 바꿨어. 이게 자꾸 통에서 꺼내기가 좀 그래갖고 이제 국자로 바꿨다? 이 국자 한 국자면은 이 정도 될 거다 생각을 했어. 근데 이게 많은 거야. 이게 많은 거였어. 이거 봐. 이만큼이 남은 거야. 내가 많이 준 거야. 근데 이거를 남기지 않고 먹기는 해. 이게 하루치거든. 아침에 지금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이거 한 번을 줘. 그래갖고 너무 많나 해서 이제 얘를 쏟아붓고 한 국자만 줘. 이 한 국자도 많거든. 그리고 얘도 한 국자 주고. 국자가 큰 건 아니야. 작아. 요렇게 줘. 똑같아. 거의 비슷해. 하긴 이쪽이 비우면 이쪽 거 먹고 하니까 다 번갈아 가면서 먹으니까 이 컵이 큰 컵이더라고. 근데 이거, 이거 삼분의 이 줘도 다 먹고, 이 국자로 한 스푼 줘도 다 먹고. 그래서 애들 살찔까봐 너무 사람들이 우리 애들이 살쪘대. 근데 살찐 거보다 애기 때니까 그때는 원래 몸집이 작았고 지금은 다 컸으니까 일 년 넘었지. 일, 십삼 개월? 십사 개월 정도 됐을 텐데. 그 성묘 아니야. 그러면 몸이 다 컸잖아? 근데 그 애기 때 몸만 생각하고 우리 집에 놀러 오는 친구들이 너무 살쪘다는 거지. 네, 살은 안 쪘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아주 그래서 걱정은 돼. 근데 얘네들 아까 요 정도지. 근데 얘네들 아, 살을 찌면 안 되긴 하지. 아니, 어, 순이는 괜찮은데 애교는 좀 안 되긴 하지. 왜냐면 힘들 테니까 관절이. 그래서 걱정은 돼.
밥 먹어? 아까 어디 갔지? 맘마 먹어요? 쏘. 맘마 먹어요? 오세요. 오세요. 맘마 먹자. 얘네들 <laughs> 바깥에 보고 있어. 맘마 먹고 바깥에 바람 쐬게 해줄게. 어, 지금 밖에 새소리가 나. 그래서 지금 무슨 소린가 호기심이 들어온 거야 지금. 애교! 궁금한 거지. 무슨 소리야? 잠깐만 기다려봐. 나갔다 올게. 어? 저기 고양이 강아지 있나 보다. 헐, 쟤네는 고양이가 아니라 강아지인가? 음, 뭔 소리야? 아무 소리 아니군. 새소리군. 얘들아, 새소리야. 이따가 나가게 해줄게. 지금 밥 먹어. 오늘은 닭가슴살하고 연어예요. 기다리세요. 손 기다리세요. 애교 거도 아직 안 했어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손 원래 기다리잖아. 그치? 애교 거도 다 짤 때까지 기다리잖아. 그치? 우리 순이가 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아가. 아가, 기다리세요. 응, 거기 앉아있어. 기다려. 너, 너 기다리기는 배워야지. 그지? 같이 먹어야지, 애교랑. 너 원래 하는데 왜 오늘따라 왜 그래? 잘하잖아. 애교 거 다 짰어. 기다려봐. 아가 금방 줄게. 응, 다 했죠요? 이거는 순이 거. 이거는 애교 거예요. 뭐 줘요? 순순이 어디 있는지 알아? 순순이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 그 녀석 모두 당신은 온통 베란다.
애교 그러고 잘 거야? 애교? 꼬리만 흔드는 거야? 순순이 어딨어? 얘네들은 얼음을 좋아해. <laughs> 애교! 순순이는 어디 있게? 순순이는 위에 방에 있어. 얘가 안 내려와. 애교, 우리 애교는 여기서 너무 편하게 누워있어요. 에어컨도 나오겠다. 애교, 애교, 이쁘지? 우리 애교 이쁘지? 졸려면 자면 되는데. 아직 자기 싫어? 심심하지? 애교. 잘 거지? 응, 만지지 마. 알았어, 미안해. 이쁜 걸 어떡해. 이거 어떻게 안 만져. 그지? 뭐야? 등 걸렸어? 미안해.